시작은 머리로 하는 것도 아니고 심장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몸으로 하는 것이다. 온몸으로 밀고 나가는 것이다. 김수영 시인이 한 말이고요. 근데 시작이라는 게 어, 시를 짓는다 할 때 시작이란 말이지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작하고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동기가 행동을 유발하는 게 아니라 행동이 동기를 유발한다라는 말이 있거든요. 오늘은 그 달리기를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뭔가 달리기를 하고 싶어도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어, 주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달리기를 시작하려면 뭐 러닝화는 어떤 게 있어야 되나, 뭐 자세를 배워야 되나, 무슨 레슨을 받아야 되나, 뭐 이렇게 고민만 하다가 달리기를 시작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달리기는 그냥 몸으로 나가서 행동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달리기를 하는데 필요한 게 뭐겠어요? 뭐 기껏해야 러닝화. 근데 러닝화가 마땅한 게 없다? 러닝화를 안 신어도 되는 거예요. 그냥 집에 있는 일상화도 괜찮아요. 만약에 일상화를 신기가 귀찮다 하면 그냥 맨발로 나가도 돼요. 사실 달리기라는 게 두 다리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달리기잖아요. 그냥 달리기는 걷는 거에서 조금 속도를 올려서 두 발이 지면에 멈춰 있지만 않으면은 그게 곧 달리기 아닐까요? 저는 처음에 달리기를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면은 와, 저 사람은 어떤 강력한 동기가 있었겠구나, 어떻게 해야지 저 마라톤 풀마라톤까지 나가서 그 힘든 걸 완주를 해내나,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돌이켜보니까 제가 그런 사람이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풀마라톤을 뛸 수 있는 지금의 제가 되기까지 어떤 강력한 동기가 있어서 한 게 아니거든요. 그냥 저도 너무 체력이 바닥이라서 체력 좀 올려보려고 그냥 돈 안 드는 건 뭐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달리기를 한 거죠. 그냥 처음에 시작은 뭐 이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였어요. 뭐 이런 데 뛰는 것도 아니고 집 뒤에 보도블록 위를 뛰었단 말이에요. 뭐 러닝하고 뭐 이런 것도 없이 집에 있는 옷을 입고 그냥 뛰었어요. 근데 시작할 때만 해도 제가 지금 이렇게까지 뛰고 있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죠. 지금 뭐 이 년 넘게 뛰고 있는데, 근데 어떤 진짜 강력한 동기가 있어서 한 게 아니라 달리고 달리다 보니까 어떤 동기가 유발된 거죠. 계속 매일 나 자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매일 내가 나아지고 있다는 걸 확인하면서 자연스럽게 동기가 생긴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목표라는 것도 생기고, 처음에는 이, 삼 킬로미터였지만 십 킬로미터가 넘어가고 한 번에 뛸 수 있는 거리가 이십 킬로미터가 넘어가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풀마라톤이란 목표도 생긴 거죠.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동기가 유발되고 목표가 생기면서 나중에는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풀마라톤을 뛸 수 있는 지금의 제가 된 거죠. 그래서 달리기를 시작하는 첫 번째 스텝은 굉장히 간단해요.
머리가 아니라 뭐 어떤 동기나 어떤 뭐 심장이 뛴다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몸으로 나가는 거예요. 그냥 지금 있는 걸로 그냥 뒤에 나가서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오 분도 뛰기 힘들다 하면 일 분이더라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뛰는 거예요. 그게 달리기를 시작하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스텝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달리기를 꽤 시작했으면 절반은 온 거예요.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달리는 거냐, 이건 제 주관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무조건 천천히 달리는 거예요. 천천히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. 누군가는 팔 분 페이스가 천천히고 누군가는 육 분 페이스가 천천히고, 정말 잘 달리시는 분들은 사 분 페이스가 조깅 페이스이기도 해요. 근데 타인의 어떤 기록이나 이런 거 다 상관없이 그냥 내가 느끼기에 아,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천천히 뛰는 거예요. 지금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서 뛸 수 있는 정도의 속도로. 이래가지고 뭐 살이 빠지나요? 뭐 이래가지고 운동이 되나요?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게 바로 유산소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천천히 뛰는 거리를 늘려가면서 유산소 기반을 계속 늘려가는 거죠. 근데 그렇게 계속 달리다 보면은 그 천천히의 기준이 점점 앞당겨질 거예요. 제가 처음 뛰었을 때는 아마 평균 페이스가 뭐 이, 삼 킬로미터 뛰는데 한 칠 분이 넘어갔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지금은 천천히 뛴다는 기준이 많이 앞당겨졌어요. 어, 예를 들어서 십 킬로미터를 뛴다고 했을 때 평균 페이스가 한 오 분 삼십 초 정도? 그러면 전 편하게 뛸 수 있거든요. 인터벌 훈련이라든지 그런 걸 막 빡세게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저는 뭐 그런 걸 제대로 해본 적도 없고 뭐 레슨을 받아본 적도 없고, 근데 어떻게 보면은 조깅을 정말 오래 한 거죠. 근데 그것만 해도 속도는 자연스럽게 빨라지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제 속도를 체크해 본 거는 꽤 오래전이지만 한 달 전쯤에는 십 킬로미터를 달렸을 때 한 사십삼 분 정도에 들어왔으니까. 근데 지금은 좀 더 당겨져 있겠죠. 근데 그게 속도를 늘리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천천히 계속해서 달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속도도 줄어들고 달릴 수 있는 거리도 늘어나고. 두 번째 스텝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천천히 달리는 거예요. 천천히. 만약에 진짜 일 킬로미터 가기도 힘들다, 오 분도 달리기 힘들다, 그러면 일 분만 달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오 분 걷고, 그 다음 또 일 분 달리고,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일 분이 이 분이 되고 이 분이 오 분이 되고 점점 늘어나겠죠. 그렇게 하다 보면은 오 분이 어느새 한 시간이 되고 한 시간이 두 시간이 되고, 이렇게 점점 거리와 시간이 늘어나는 거죠. 속도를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거리와 시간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달리다 보면은 어느샌가 속도는 늘어나 있다. 그래서 두 번째 스텝은 천천히 달리는 거다. 천천히. 내가 할 수 있는 속도, 내가 편하게 달릴 수 있는 속도로 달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그럼 마지막 세 번째 스텝은 뭐냐? 거기서부터는 잘 모르겠어요. 그때부터 이제 목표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. 내가 예를 들어서 서브 쓰리를 하고 싶다, 세 시간 안에 풀마라톤을 완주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여기에 플러스 뭐 스피드 훈련이 들어갈 수 있겠죠. 뭐 인터벌이라든지 언덕 훈련이라든지 뭐 이런 거 많이 하시더라고요. 뭐 이런 게 들어갈 수도 있고, 아니면 나는 그런 거 필요 없고 나만 어떤 건강을 위해서 달리고 싶다 라고 하면은 그냥 이 단계처럼 조깅을 계속해도 좋아요. 욕심 부리지 않고. 삼 단계 같은 경우에 사실 답이 없는 거죠. 그냥 그때부터는 자기 목표에 따라서 뭐 달리기 레슨을 받아도 되고, 크루 안에 들어가도 되고, 그냥 저처럼 그냥 혼자 달려도 되고, 그때부터는 그냥 자기의 목표에 맞게 달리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사실 삼 단계까지는 말할 필요가 없는 게, 스텝 원 시작하고 스텝 투, 그러니까 천천히 계속 달리다 보면은 그 거리가 늘어나고 시간이 늘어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동기가 유발되거든요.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, 난 달리기를 통해서 어떤 목표를 이루고 싶다, 뭐 이런 게 생기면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알아서 움직이고 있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 동기를 가지고 시작한 게 아니라 그냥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달리게 됐고, 그리고 많은 분들이 동기를 찾고 계시는 걸 알아요. 달리기를 시작할 만한 동기를 찾고 있는데 그 동기가 없어서 달리기를 시작하지 못하고 계시는 걸 아는데, 사실 달리기를 하는데 동기는 중요하지 않다. 가장 중요한 건 행동하는 거다. 그냥 몸으로, 머리도 아니고 심장도 아니고 그냥 몸으로 행동하는 거죠. 그러다 보면 행동이 동기를 유발하고 목표를 만들게 되고 자연스럽게 그 목표를 향해서 달리고 있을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달리기를 시작하지 못하신 분들에게 그냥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, 그냥 나가서 뛰시면 됩니다. 다 필요 없고 신발도 필요 없어. 심지어 뭐 이런 거 필요 없어. 싱글렛 나중에 필요해지게 될 때가 오겠지만 지금 필요 없어요. 모자도 필요 없고 이런 고글 필요 없어요. 그냥 나가서 뛰시면 된다. 하루가 이틀이 되고 이틀이 삼 일이 되고 일주일이 되고 한 달 되고 일 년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변화 있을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, 덥긴 덥네요. 습도도 높고 갑자기 또 한국으로 귀국해서 영 적응이 안 되는데 천천히 뛰어도 심박수가 높아진 날씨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어, 전해드릴 말씀 다 전해드린 것 같고, 네. 지금부터는 카메라를 끄고 저만의 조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에 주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